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저는 오늘 청년 축제 YOUTH PLAY FESTIVAL 축제가 있어서 행사하러 갑니다. 사실 여태 축제 기획단을 하면서 축제를 기획하고 부스 운영도 기획하면서 바쁜 나날들을 보냈었어요. 드디어 오늘이 디데이입니다. 준비를 다 끝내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너무 떨린다. 드디어 오늘이에요. 오늘의 헤어스타일은 slick bun 한번 해봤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선글라스를 줬죠. 역시 slick bun의 포인트는 선글라스야. 그래서 오늘 축제의 하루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같이 플레이 페스티벌 하러 가봅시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막 이렇게 저기 이렇게 보면 무대도 막 설치하고 있고요. 이제 도착했으니까 진행을 하러 가봅시다. 짜잔, 도착해서 스태프까지 옷도 갈아입고 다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플레이 존은 여기에요. 짜잔! 스포츠존. 여기서 골프도 하고 탁구도, 탁구존도 만들 예정입니다. 짜잔! 골프 탁구장. 열심히 기획했어요. 이제 저쪽은 이제 청년 플리마켓 하시는 공간. 오늘 가수로 박예담님이랑 경서님이 오신대요. 그리고 가오가이님도. 짠! 플리마켓. 짜잔! 한번 열심히 축제를 진행해 봅시다. 파이팅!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화이팅, 화이팅! 홈타운 에피소드. 밈고사 하는 거예요. 저 일곱 개밖에 못 맞췄어요. 드론 조립 중. 준비를 다 끝내고 시작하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부스들은 너무 예쁘게 잘 해놨는데 약간 조촐한 것 같아서 걱정이 좀 돼요. 근데 일단 해봐야죠. 옆에 축구단도 오셔서 옆에서는 축구 부스를 하신대요.
첫 번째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너무 더워서 선글라스 썼더니 자극 났어. 드론 날리는 중! 어디까지 올라가요? 지비츠 만들러 왔습니다. 이거. 이거 까요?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우와, 뭐야. 오. 오. 우와, 이거 사포로.
사포로 수분면을 갈아주세요.
우와, 지비츠 완성. 이제 한- 이거 두 개씩이네요, 그러면?
네네.
나도 지비츠 만들었당.
괜찮으셨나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 <laughs> 안녕. 와, 손님들이 정말 많아요.
한 번에 넣어야 돼요? 아직 많이 갖고 갔어요.
예. 예. 제가 어제 라운딩 갔다가 홀마크 잊어버렸거든요. 개봉박두가 있어가지고.
정말 사람이 너무 많아요. 좀 보이시나요? 예상 한 천 명 정도 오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천 분보다 더 오신 것 같아요. 한 삼천 분 정도? 정말 바빴습니다. 여태 계속 하고 샌드위치 조금 먹고 그럼 이제 곧 부스를 마감할 것 같아요. 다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이제 즐길게요. 다른 부스 체험하러 왔는데 이렇게 엽서랑 스티커도 주세요.
정약용 충격 진짜 계시.
나는 뭐하지? 예쁜 게 너무 많다. 능내엽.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진작에.
Really fine way to live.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 정신없던 부스가 다 끝나고 모든 부스가 정리를 다 했어요. 지금은 공연 중.
하신 분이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시.
제 와이프가 양수가 터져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같이 못 있었어요. 그래서 양수가 터지면서 그 아기가 한 달 일찍 나.
너무 신기해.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시선 집중이에요.
아, 아, 나 오늘 너무 어그로 끌리는 것 같아.
배터리 또 없어요?
배터리가 계속 없어. 충전기 막 이거 충전시키고 이거 충 신기하다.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계속 몰아서 한 곡 더 애니메이션 곡을 갈 텐데요. 피카츄의 어.